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합천군 야로면 정대리에 있는 지목이 잡종지로 되어 있는 토지고요. 해인사 아이씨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며 지목이 잡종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지가 아닌 관계로 경작의 부담이 전혀 없는 지목입니다. 또한 동네와 좀 떨어진 지방도에 근접하여 접근성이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해인사 아이씨에서 약 삼 분 이내의 거리이며 지방도에 근접하여 접근성이 아주 좋으며 넓은 지적도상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지목은 잡종지이며 용도지역은 도시지역과 생산녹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천삼백구십구 제곱미터 삼백팔십사 평이며 방위는 남향입니다. 사방이 개방되어 있기 때문에 탁 트인 조망으로 주변의 모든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아주 좋은 위치고요. 농지가 아니기 때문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원을 발급받지 않아도 되며 영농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부담이 없는 지목입니다. 토지 모양은 부중형의 지형이지만은 토지가 반듯하게 앞뒤로 석축이 쌓여있기 때문에 전혀 토목이 필요 없고요. 대구에서도 약 사십 분 이내의 부담 없는 거리이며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해인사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의 좋은 접근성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지목의 토지고요. 면적은 천삼백구십구 제곱미터 삼백팔십사 평의 매매가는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